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슈퍼 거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슈퍼 거북에 대해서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경주에서 이긴 꾸물이는 온 도시에 경주에서 꾸물이가 이겨서 온 도시는 슈퍼 거북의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래서 다 꾸물이를 따라하고 좋아하고 했고요. 그러나 어느 날 꾸물이가 길을 건너는데 동물들이 너무 느리다면서 수군댔습니다. 그래서 꾸물이는 슈퍼 거북이 되기 위해서 도서관에서 빨라지는 법을 찾고 따라해서 날이면 날마다 빨라지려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더니 결국에는 진짜 슈퍼 거북이 되었고요. 하지만 꾸물이는 너무 지쳐가지고 하루라도 쉬고 싶어 하였습니다. 그러나 토끼가 도전장을 내밀게 되고요. 어쩔 수 없이 꾸물이는 경주에 나가기로 합니다. 하지만 이제 또 막상 또 토끼, 토끼랑 경주를 하자니 잠을 못 잤고요. 결국에 잠을 설쳐서 경기 도중에 쉬게 되고 결국에 토끼가 우승하게 됩니다. 그리고 꾸물이는 집에 가서 이제 단잠에 빠지는 이야기이고요. 새롭게 하게 된 것은 이제 이렇게 토끼와 거북이 뒷내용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새롭게 하게 되었고요. 느낌은 결국에 꾸미, 꾸물이가 힘들어하면서 있다가 결국에 단잠에 빠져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것은 토끼가 이번에 진짜 이를 악물고 뛰었는지 궁금하고요. 적용하고 싶은 것은 시, 실제로 토끼와 실제 거북이가 경주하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슈퍼 거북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슈퍼 거북이 된 거북이의 이야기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